겨울에도 만 쓰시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. 아 이거 어떡하지? 근데 요거 3주 동안 테스트하면서 이번에 또 나아지는 효과를 봤고,
이것보다는 더 절대 내려가는 일이 없을 거예요.
절대요? 올해 7월 마켓 오픈한 지 2시간 만에 품절이 됐던 essenherb의 바디 미스트. 사실 바디워시는 너무 N연세 추천템이라 다들 좋아하실 줄 알았는데 미스트가 이렇게 빨리 품절될 줄 몰랐거든요. 근데 올해 7월에 이제 품절이 되고 나서 essenherb랑 같이 이 바디 미스트의 겨울 버전을 같이 준비를 하게 됐어요. 스킨케어 제품도 이제 계절에 따라 바꿔주는 것처럼 기존 좋은 성분들은 유지를 하면서 조금 더 보습감 있게 겨울에 관리하셨으면 좋겠는 마음이었고, 오늘 드디어 공개를 하게 됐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지금 결막염이 <laughs> 걸려가지고 눈이 조금 시뻘건데 이거 뭐 아프지는 않은 거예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괜찮으니까 여러분도 환절기에 건강 <laughs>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겨울용으로 제작된 essenherb 크림 바디 미스트랑 그리고 저희 채널 사골 추천템 바디 워시까지 또 할인을 받아왔으니까요. 너무 길게 하지 말고 제작 과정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
원하시는 아이템이나 이런 게 있으시면 또 그런 부분도 말씀을 주시면.
로션이 남자들한테 그렇게까지 쓰시는 분들이 또 많이 없더라고요. 저희 구독자분들은 사실은 겨울에도 미스트만 쓰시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그냥 이 미스트를 조금 더 그냥 촉촉하게 만들 수 있으면은, 이게 펌프도 지금 너무 좋아져가지고
네.
그렇게 한 3달 정도 사실은 샘플을 계속 테스트를 해봤어요. 사실 등드름 케어의 기능을 주는 성분은 동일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겨울용으로 보습감을 높이면서도 너무 좀 불편하게 끈적이지 않는 사용감을 만드는 거. 크림층하고 이게 워터층이 섞여있는 형태인데 이 적당한 황금 비율을 찾는데 되게 오래 걸렸습니다. 만들다 보면은 늘 이제 샘플 한 번만 더 보면 안 될까요? 약간 이런 병에 걸려가지고 뭐 몇 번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좋은 사용감의 비율을 찾게 됐고 before and after 효과까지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요걸로 이제 가기로 한 거죠. 이게 안 나오는 데가 좀 많더라고요. 이렇게 하면 어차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결국에는 3대7이냐 뭐 4대6이냐 이런 같은 것도 요 정도 비율일 때가 딱 저는 적당히 포근하고 좋아서 그렇게 <laughs> 이제 만들어진 게 이 essenherb의 크림 바디 미스트입니다.
맞아요. 그렇게 적당하시죠.
이 제품의 이 주 목적은 등드름 관리, 그냥 기본적으로 겨울에 필요한 이 바디 보습 요거를 조금 더 간편하게 챙겨줄 수 있는 제품인 거고요. 등드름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물론이고, 나는 그냥 겨울에 좀 건조한데 바디 로션까지 바르긴 좀 불편하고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이 조금 편하게 쓰시기 좋은 제품으로 만들었어요. 일단 기본적으로 등드름 미스트가 가져야 될 가장 기본적인 성분은 진정해줘야 되겠고, 그리고 등드름을 덮고 있는 각질을 제거해주는 성분, 마지막으로 등드름의 흔적들을 좀 장기적으로 케어해줄 수 있는 미백 성분이 들어가야 되는데 다른 바디 미스트들 중에 이 미백 성분이 빠진 애들이 좀 있어요. 근데 장기적인 색소 침착 관리까지 해주기 위해서는 이 미백 성분이 꼭 들어가야 된다. 근데 기존에 많이 쓰시는 뭐 essenherb 포함 다른 브랜드들 바디 미스트들은 보통 좀 그냥 워터 타입이죠. 그래서 봄, 여름, 가을 요럴 때는 쓰기 좋은데 겨울에는 건조함을 충분히 잡아주지 못해서 각질이 더 빨리 생기게 되고, 그렇게 되면 사실 등드름의 주요 원인인 각질이 더 빨리 쌓이게 되면서 트러블이 완화되는 효과가 좀 부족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렇다고 뭔가 가슴이나 등에 바디로션을 바르기에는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일단 이게 안 되니까 그래서 사용이 일단 편리한 바디 미스트를 만들게 됐습니다. 요거 일단 기본적으로 샤워하고 나오셔가지고 물기 이제 수건으로 두드려서 가볍게 닦아내주신 후에 등이랑 가슴 이런 데 뿌려주시면 됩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요거 스킨케어도 바르기 전에 요거부터 뿌려요. 샤워하고 요거 뿌리고 그다음 스킨케어하고 그다음 옷을 입으면 시간이 딱 맞습니다. 그리고 뭐 등 가슴뿐만 아니라 난 몸 전체 다 뿌리겠다 하면 또 그렇게 사용하셔도 되는데, 근데 얘가 바디 미스트기 때문에 그래도 바디 로션들보다는 보습력은 좀 약하거든요. 팔다리 이런 데가 엄청 건조하지 않아 하시면 요걸로 충분하실 텐데, 좀 많이 건조한 편이다 하시면 가슴이랑 등은 요걸로 관리하시고 나머지 부분은 이제 바디로션 바르시면 됩니다. 혹시나 몸이 진짜 건조하신 분들은 바디 미스트를 한번 뿌려놓고 그 위에 바디로션 또 바르면은 진짜 훨씬 촉촉하게 유지가 될 거예요, 하루 종일. 제가 사실 등드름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 요거 3주 동안 테스트하면서 이번에 또 나아지는 효과를 봤고, 기존에 이제 바디 미스트 잘 쓰셨던 분들은 이제 겨울용으로 요걸로 이제 바꿔주시면 되고, 처음 써보시는 분들도 이제 계절에 맞게 사용을 하는 게 항상 중요하다 보니까 요거 바디 미스트로 시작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티 트리 향이거든요? 좀 상쾌하면서도 겨울에 어울리는 그런 향이고, 이 향에 대한 호불호는 별로 없으실 것 같아요. 용기도 진짜 테스트를 많이 했는데 바디 미스트 뿌릴 때 좀 불편한 거 있잖아? 이렇게 할 때는 잘 나오는데 우리 이렇게 뿌려야 된단 말이야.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안 나오는 바디 미스트가 많더라고. 이거를 이제 잘 나오게 만들려고 요것도 테스트를 진짜 많이 했고, 이렇게 뿌리시면서 조금 불편함을 느끼셨던 분들도 상대적으로 좀 편하게 뿌리실 수가 있을 거고요. 근데 한 요만큼 남잖아? 그러면 아무래도 이게 스프레이가 중간중간 좀 잘 안 먹기도 하더라고요. 그건 진짜 어쩔 수 없었다. 한 가지 좀 아쉬웠던 점은 요게 이제 크림이 섞인 조금 무게감 있는 제형으로 바뀌면서 용량이 너무 커지면은 이게 펌프가 잘 안 먹더라고. 그래서 기존 거보다 용량이 조금 작아졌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 개인적으로 좀 아쉽고, 근데 기존 바디 미스트보다 좀 고보습이라 조금만 뿌려도 케어가 좀 가능해서 한 7, 8번 정도 몸에 뿌려주신다고 가정했을 때 요거 한 통을 사면은 이제 한 달 반 정도 쓰겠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저희 채널의 사골템인, 전 사계절 내내 이걸로 씻습니다. 요 essenherb 바디워시가 이번에 이제 용기가 이렇게 리뉴얼이 됐습니다. 훨씬 깔끔해지고, 간혹 가다가 배송 중에 이 펌프가 막 깨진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요번에 요게 용기가 바뀌면서 그 문제가 해결이 됐다고 해요. 요게 이제 등드름 케어는 기본이고 체취 잡아주는 느낌에다가 각질 관리 또 되면서 약산성, 이제 피부의 순환 그런 거기 때문에 바디워시라는 거에 대해서 남자분들이 찾는, 그 저도 중요시하는 그냥 모든 게 들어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더군다나 또 바디워시 중에 너무 좀 뽀득뽀득 씻겨가지고 씻길 때는 좋은데 끝나면 피부가 너무 건조해져 있는 그런 바디워시들이 있는데 얘는 좀 촉촉하게 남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여름에는 상쾌해서 좋고 겨울에는 또 약간 요 촉촉한 느낌 때문에 또 쓰기 좋고 뭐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얘는 거품도 잘 나고 티 트리 향이 요 바디 미스트보다는 조금 강해요. 약간 민트 허브 그런 느낌? 기존에 티 트리 들어간 뭐 화장품이나 뭐 마스크팩 이런 거 써보신 분들은 호불호 없이 당연히 다 쓰실 겁니다. 바디 미스트를 이번에 요걸 런칭을 하면서 얘도 이제 당연히 많이 쓰시는 제품이라 가지고 요것도 같이 할인을 받아오게 됐어요. 그럼 대체 할인을 얼마나 받아 왔는지 뭐 막 살 수는 없잖아. 가격이 중요하잖아. 구성원해 주셨다고요? 아, 일단 보겠습니다.
네. essenherb 전 제품 다 평균 한
아, <laughs> 이거 어떡하지? 근데 지금 제조 단가 더 비싸진 거는 너무 알고 있는데 다른 데 다 어차피 오르는 것도 알고 있고, 근데 이게 3만 원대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저희가 막 다른 샘플이나 이런 거는 요청을 딱히 안 드릴 테니 구독자분들 막 디자인적인 거 막 예쁘다고 더 쓰고 이런 건 딱히 없어가지고.
저희가 이것보다는 더 절대 내려간 일이 없을 거예요. 앞으로 이걸 팔면서.
<laughs> 절대, 절대요?
진짜 절대로 절대로. 네, 제가 신제품이니까 이걸 1,000원을 더 꺾은 거란 말이에요.
<laughs>
저희가 진짜 남는 게 없어요.
네. 아, 이제 앞자리 3은 예상 못해가지고 저희도 그렇게 좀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가보겠습니다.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, 진짜. 자, 여러분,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어떻게든 2만원대를 맞추고 싶었고 세트 구성을 이렇게 해왔습니다. 크림 바디 미스트 1+1이 1번 구성이고요. 브랜드에서 자체 할인을 하는 최저가보다 이제 10,000원 더 저렴하게 27,400원에 두 개 가져왔고, 두 번째 세트는 요거 데일리 워시 1+1. 지금 뭐 쿠팡이나 이런 데 보시면은 브랜드에선 개당 2만원 조금 넘게 팔고 있을 거예요. 두 개를 이제 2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게 이제 할인을 받아왔고, 마지막은 요거 이제 한 개씩입니다. 아주 심플해요. 요거 같은 경우도 이제 브랜드 최저가보다 거의 10,000원 가까이 저렴하게 essenherb 쪽에서 솔직히 저랑 그래도 몇 번 이제 마켓을 하다 보니까 해주신 거지 솔직히 좀 쉽지 않았습니다. 근데 사실 단품 구성을 처음에는 요청을 했는데 할인폭을 좀 크게 가져오면서 가져오지는 못하게 됐어요. 근데 그 부분은 저도 되게 아쉽지만 다음 마켓은 한 7월 정도 예상하고 있거든요. 좀 기간이 좀 남았어요. 그래서 필요한 분들은 구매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세트를 조금 추천을 해드리자면 기존에 나는 essenherb 바디 미스트를 잘 썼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요거 그냥 두 개 세트로 구매하시고 바디워시 필요하시면 뭐 따로 또 구매하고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. 사실 기존에 이제 유효 성분 같은 거는 변함이 없고 이제 보습감만 겨울에 맞게 올라간 거기 때문에. 그리고 나는 바디 미스트 안 뿌려, 나는 온몸에 아니면 뭐 바디 로션 발라 이런 분들은 그냥 워시만 두 개 하시면 되죠. 저렴하게 나올 때 해보셨으면 좋겠고, 한번 써볼까? 이런 마음이 가볍게 드시는 분들은 바디 미스트 데일리 워시 하나하나 세트 요걸로 구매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바디워시 같은 경우는 워낙에 이제 호불호 없는 제품으로 잘 쓰시는 제품이고, 요 크림 미스트는 겨울에 이제 한 달 반 정도 이제 사용해보시고 뭐 또 필요하다 싶으면 또 구매하면 되는 거니까. 이번에는 선착순 구매 이벤트로 요 핸드크림 essenherb에서 이거 겨울 필수템이잖아, 요것도 증정한다고 하고요. 그리고 구매 인증 이벤트는 저의 사비로 진행되는 이벤트가 또 있으니까 그것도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시면 좋고요. 아, 이제 결막음 이거 어떡하니 진짜. 보고 오신 분들도 있겠지만 앞으로 여러분 마켓 진행 영상은 막 안 사는 남자들이라는 시리즈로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. 유튜브 채널 5년차에 <laughs> 접어들면서 특히 이제 저희 비그룸 카페 회원분들 이렇게 보면은 저희 채널만큼 이제 남자분들이 이런 관리템 진짜 좀 깐깐하게 잘 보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없는 것 같더라고. 저도 그렇고 이제 구독자분들도 이제 막 사는 그런 분들은 아니다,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이 시리즈는 단순히 뭐 제품 가격 소개 이런 것뿐만 아니라 제품들을 왜 이제 선택을 하거나 아니면 공동 개발을 어떻게 하게 됐고 가격 협상하는 이런 과정들도 좀 보여드리면서 조금 더 디테일하고 재밌게 좀 풀어보려고 하거든요. 다 같이 좀 더 깐깐하고 건강한 그런 소비를 했으면 좋겠는 마음이고, 그럼 저희도 새로운 이름 붙인 만큼 더 꼼꼼히 준비해서 컨텐츠 만들 수 있도록 할게요. 그럼 여러분 오늘 좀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안녕히 가십시오.